안녕하십니까. 이상준의 노타이틀을 사랑하는 많은 구독자 여러분들. 오늘은 제가 강남역에 나왔습니다. 강남역에. 아, 뭐 하나만 물어봐도 돼요? 저 정도면 잘생긴 거예요, 못생긴 거예요? 저는 잘생겼어요, 못생겼어요? 못생겼어요. 저 정도면 잘생긴 거 아닙니까? 에이, 웃지 말고 대답을 하라고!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못생긴 건 아니다.
얼굴이 잘생겼나 못생겼나 알아볼 수 있는 어플이 하나 있거든요.
심사한다고 바로 나온다고? 왜, 왜 영 점이야? 새로 고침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어, 근데 이거 원래 바로 쭉쭉쭉 올라가는데.
지금 이게 로딩이 안 된 것 같아.
아니, 그러니까 이게 올리자마자 쭉쭉쭉쭉 별 다섯 개 빡빡빡 올라가요.
근데 나는 왜 아무도 안 해?
어, 올라가고 있어, 올라가고 있어.
봐봐, 올라갔다. 뭐야, 내 점수가 지금 일 점 육 점인데? 이게 만점에 몇 점이지?
아니, 근데 이거 너무 심하다.
올랐어!
그래? 봐봐, 그렇다니까. 봐봐, 봐봐. 사람들이 추구하는 외모, 연예인으로 얘기하면 딱 누가 있습니까?
예전에는 약간 서강준 씨 같은 조각 같은 그런 느낌에서 요새는 약간 정해인 씨 같은 그런 느낌을 얘기하는 분들이 많아요.
아, 저는 뭐 서강준 정도는 아니어도 서강 껍데기 정도는 되지 않습니까?
광대 같은 경우는 사실 그렇게 크지는 않- 절대 크지는 않아요.
그래요?
이렇게 앞에서 딱 보면 여기가 굉장히 근육이랑 살이 많아요.
그러면은 저는 살만 빼서도 충분히 잘생겨질 수 있는 얼굴인가요?
근데 그, 어... <laughs> 입술은 원래 본인 입술이시잖아요, 그죠?
빼, 빼, 빼야 돼요.
아니, 아니, 좋아서 여쭤본 거예요.
아, 그래?
예.
어? 키스하고 싶었죠? 어, 근데 이게 조금 이게 입술이 더 매력적으로 보여서 사람들에게 더 키스를 부르는 입술 같아가지고. 이거 뭐 갑자기 뭐야? 이거 뭐 하는 거야? 오류 났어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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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니까 이게 낫네. 재밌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모델 겸 뷰티 유튜브를 하고 있는 송쭈입니다.
내 얼굴이 정해인으로 가능, 가능할까?
<laughs> 네?
서강준은? 서강준.
아, 나, 나 진짜. 화장으로 이제 메이크오버를 해야 되면 방탄 지민 어때요?
오늘
방탄 지민.
괜찮겠어?
괜찮아.
정해인 서강준이 낫지 않겠어? 비티에스 지민. 이거 하면은 어플 다시 키면은 사 점 영 넘을 수 있는 거지?
어때요?
예뻐졌어.
지금 몇 프로 된 거라고?
지금 한 육십 퍼센트?
얼굴 어때요?
어때요? 아, 헐.
보통 카메라 켜있으면 구려라고는 안 하지 않나? Hello, excuse me. I'm famous comedian. My name is 양세형. 양세바리, 양세바리. I'm handsome? I'm face score what?
Zero to ten.
어, zero five.
Three and a half.
Come on. My friend face.
Four and a half. Four and a half.
뭐야? 머리만 잘랐는데도 약간 지민 느낌이. 아직 아니에요. 아, 그래요? <laughs> 와, 이거 뭐, 어. 봐봐, 이거 아이돌들 다 머리빨이라니까? 머리 이렇게 하면 다 아이돌이지. 아, 오늘 촬영 끝나고 클럽이라도 가야 될 것 같은데. 안녕하세요, 이상준입니다. 아, 예. 지민이 아니라 이상준입니다. 아, 이렇게. 이제 제 얼굴은 무조건 사 점 영 넘습니다. 다시 한번 제 얼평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합니다. 아, 누구야? 어, 이거 저 앞으로 나올 제 앨범 자켓 앨범으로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조작한 게 아닙니다. 정가후 이 점 오삼, 이 점 오삼 불합격.